이천이십사 년 삼월 삼십일일 오늘 부활주일입니다. 할렐루야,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사망 권세, 무덤의 권세를 다 이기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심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믿는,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우리 모두도 부활할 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백육십일 장 할렐루야 우리 예수. 할렐루야 우리 예수 부활 성천하셨네. 세상 사람 찬양하니 천사 화답하도다. 우리 구주 부활하사 사망 권세 이겼네. 우리 구주 부활하사 사망 권세 이겼네. 할렐루야 우리 예수 왕의 왕이 되시네. 우리들의 중보 되신 성령 경고하시네. 우리 구주 부활하사 처음 열매 되셨네. 우리 구주 부활하사 처음 열매 되셨네. 할렐루야 우리 예수 험과 티가 없도다. 무덤 속에 있는 성도 주가 일으키시네. 우리 구주 부활하사 영광 주로 오셨네. 우리 구주 부활하사 영광 주로 오셨네. 우리 구주 부활하사 영광 주로 오셨네. 아멘. 할렐루야.